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채무불이행 구제 방안은? 판결문에서 채무불이행 상황에 대한 배상명령 추징금 명령 이행 절차와 기한을 구체적으로 규정했는지 확인하고 민사 손해배상 청구권 행사와 형사처벌 간 조화를 검토해야 하며 피해자 채무자 간 조정 화해 권고, 중재제도 도입 가능성도 살펴봐야 하고 배상명령 불이행 시 강제집행 보호관찰 연계 등 제재 방안이 명시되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구제 방안이 미흡하다면 상급심 항소를 통해 배상명령 보완 및 구체적 이행계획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해자 측은 대출계약서, 채무불이행 통지서, 손해산정서, 심리상담 보고서를 보강 제출해 실질적 권리 구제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피고인 측은 자진변제 계획서, 분할 상환 제안서, 반성문을 제출해 구제 방안의 조정과 감면 사유를 주장함으로써 공정하고 실효성 있는 권리 구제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